지금 여러분께서는 광주 가톨릭 평화방송에서 제작된 종교 프로그램
향기로운 오후 주님과 함께를 듣고 계십니다.
주님의 은총 가득한
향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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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향기로운 오후 보내세요.
생생 교구속으로 주님 성탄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대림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지난 구일 산수동 본당에서는 신자들이 대림의 의미를 깊이 묵상하고 생각해 볼 수 있도록 대림 특강을 마련했는데요. 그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현장의 모습들 사진으로도 준비했는데요. 지금 어플 씨피비씨방의 보이는 라디오와 유튜브에서 광주가톨릭 평화방송을 검색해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현장으로 가볼까요? 한국교회는 주님 성탄을 기다리며 준비하는 대림 시기를 지내고 있습니다. 산수동 본당에서도 이를 기념해 특별한 행사가 마련됐다고 하는데요. 먼저 산수동 본당 보좌 신부님 만나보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산수동 성당 강민균 안드레아 신부입니다.
네, 신부님께서는 올해 서품 받으시고 첫 본당에서 사목하고 계신데요. 첫 대림 시기를 보내고 계신데 어떻게 보내고 계시나요?
네, 새 사제가 돼서 대림 시기를 이렇게 맞이하고 준비하면서 그 안에서 좀 더 신자분들에게 더 곧 오실 예수님을 전하고자 하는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본당 가족들과 함께 성탄도 준비하고 같이 보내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함께 곧 오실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 그리고 기쁘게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산수동 본당에서 대림 특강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요. 이번 특강이 신부님께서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궁금합니다.
첫 본당에서의 첫 대림 특강을 이제 이렇게 듣게 되는데, 그 안에서 어떤 말씀이 또 제 안에서 풍요로운 열매로 맺어질지, 또 신자분들에게 어떠한 영감이 될지 궁금합니다. 기대도 있고 아무쪼록 큰 기쁨이 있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산수동 본당에는 아나윔이라는 청년회가 있다고 알고 있는데요. 산수동 본당 청년회를 비롯해서 신자들에게 이 대림 시기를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동방박사들을 이끌었던 그 별처럼 우리 신자분들이 곧 오실 예수님께 작은 별이 되어서 주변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해주는 역할을 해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저도 그런 역할이 되고 싶습니다.
네, 신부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산수동 성당 정미선 아네스입니다. 대림은 기다림이기 때문에 저도 예수님이 또 다시 제 마음속 모든 사람 안에 이렇게 오시도록 그 새로운 각오로 또 설레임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특강에 참석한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네, 물론 다른 신부님이 오셔도 참여는 하겠지만 특별히 지금 오늘 오신 양요섭 요셉 신부님께서는 우리 성당에 오셔서 초창기에 고생을 너무 많이 하셨고요. 또 특별히 그 따뜻함이라든가 신자들을 따뜻거리는 그런 마음을 가진 신부님이라서 더 호감이 갔습니다. 그 그동안 거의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는데도 제가 신부님 아까 보니까 여전하신 것 같고요. 너무 기쁩니다.
산수동 본당 정권균 바오로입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통해서 아기 예수님을 맞이할 그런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해년마다 이렇게 시작하는 것은 늘 느낌적으로 그렇게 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대림 시기는 고해 성사와 아기 예수님이 오실 그런 자리를 내 마음속에 받아들이기 위해서 비워두고 하면서 이렇게 맞이할 준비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대림 시기 특강을 통해서 또 나 자신을 한번 돌아보고 그것을 내 영적인 성숙을 가져오고 그런 것으로 인해서 정말 내가 주님 앞에 한 발 더 나갈 수 있는, 그리고 또 아기 예수님을 내가 제대로 모실 수 있는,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성서, 그런 생각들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산수동 본당 강수은의 율리안나 주보 보고 왔습니다.
대림시기 그럼 어떻게 보내고 있나요?
제 남편 작년에 돌아가셨는데 그분을 위해서 기도도 많이 할 뿐 아니라 나이가 먹어가며 내가 성서에 대해서 깊이를 더 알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 성서책을 읽으면서 주님, 내가 이 성서책을 읽고 눈으로만 읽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으로 읽게끔 마음에 다가게 제 마음에 오십시오. 내가 하고 성서책을 읽는 버릇을 요즘 들어서 했어요. 그랬더니 다른 때와 달리 더 마음이 깊어지고 주님을 받아들이는 게 내가 행복감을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성서책을 읽어도 지루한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주님의 소리를 듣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laughs>
네, 그럼 오늘 특강에 참석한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더 주님을 더 알고 싶어서. 저희가 이런 나이가 먹게 되면은요, 가는 날이 짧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그런지 더 와 닿는 느낌이 있어요.
김하일 토마스 모입니다. 우리 주보에 나왔고요. 이제 사회분과장을 하기 때문에 관심이 있어서 나왔습니다.
네, 대림 시기 그럼 어떻게 보내고 있나요?
봉사하고 또 금주, 금연 <laughs> 다 절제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특강에 참석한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그 신부님 특강을 듣고 싶어서요. 작년에 카톨릭에서 한번 들었던 경험이 있는데 좀 감명을 받아가지고 다시 한번 듣고 싶어가지고요.
산수동본당 홍정순 스테파니아입니다. 당연히 이제 신자로서 와야죠. 특강을. 대림시기는 그 주님이 오실 날을 기다리는 시기이기 때문에 <laughs> 다른 때보다는 조금 더 겸허하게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대림 특강을 하실 광주대교구 사무국장 신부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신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광주대교구 사무국장직을 수행하고 있는 양요섭 요셉 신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신부님, 오늘 대림 특강을 위해서 산수동 본당에 오셨는데요. 어떤 인연으로 오신 건가요?
예, 본당 주임 신부님이신 김종대 신부님과 돈독하고 막연한 사이인데 아마도 제가 이십여 년 전에 이곳 산수동 본당에서 보좌 신부로 있었던 것을 아시고 그래서 초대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산수동 신자들과 특별한 인연으로 오늘 함께 하시게 되었는데요. 어떤 주제의 대림 특강을 준비해 주셨나요?
예, 제가 전문성을 갖춘 강사가 못 돼서 주제를 선정하는 데 많이 고민이 됐었는데요. 특강이라기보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대림 시기에 우리가 갖춰야 할 기본적인 영성 생활들, 그리고 전례적인 의미들, 또 영성 생활을 방해하는 것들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산수동 본당 외에 다른 곳에서 이미 대림 특강을 하셨다거나 아니면 예정된 곳이 있나요?
예, 지난 주일에 전임지였던 본촌동 성당에 다녀왔었고요. 이번 주 금요일에 동창 신부님께서 초대해 주셔서 목포 남학본당에 갈 예정입니다.
네, 본당에서는 대림이나 사순 시기를 맞아서 오늘처럼 특별한 시간을 마련하곤 하는데요. 이런 시간이 필요한 이유가 있다면요?
이미 아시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전례력으로 일 년을 살아가죠. 두 개의 커다란 축이 있죠. 바로 부활과 성탄인데, 이 축제일을 잘 준비하기 위해서 교회는 사 세기경부터 수도원과 본당을 중심으로 특별히 신자들의 영성을 강화하는 시간을 마련했다고 해요. 이런 전통이 오늘날의 특강이라는 표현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림과 사순의 특강을 하는 이유를 먼저 한마디로 정의하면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기 위해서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를 위해서 교회는 우리 각자가 하나님의 손길과 은총을 되새기면서 자신의 신앙의 삶에 대해 깊이 성찰하도록 초대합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탄생과 재림에 대해 묵상하는 대림 시기는 연말의 분주함에서 잠시 벗어나서 우리가 어떤 가치를 중요시하게 여기면서 살아왔는지를 성찰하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사랑과 평화의 가치를 함께 사는 사람들과 어떻게 공유하고 실천할 것인지를 계획하고 다짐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많은 본당에서 이런 특별한 시간을 마련한다고 하겠습니다.
네, 오늘 특강이 신자들에게 어떤 시간이 되길 희망하시나요?
네, 우리 신앙은 관념을 넘어서 실천을 지향하죠. 대림 시기 안에 인권주일, 자선주일을 보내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가톨릭 신앙인은 사랑받는 사람이라기보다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랑은 나보다 못한 사람을 기억하고 그들을 돕는 삶으로 드러나는 법이죠. 힘들고 어렵고 버거운 삶의 자리에서 늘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는 임마누엘 하느님이 계시다는 믿음 안에서 먼저 위로를 받으시기를 진심으로 청하고요. 힘이 닿는다면 누군가에게 실질적인 위로와 도움이 되는 사랑의 실천 계획을 다짐할 수 있는 은혜로운 대림 시기가 되길 희망해 봅니다.
네, 신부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양요섭 요셉 신부님을 단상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간단하게 그 신부님 약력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예, 서품은 이천삼 년 칠월에 받으셔가지고 저희 본당도 이 대 보좌 신부님으로 이천사 년 구월에서 이천육 년 시월까지 재임하셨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교구청 사무처 사무국장으로 재임하고 계십니다.
시작 기도는 로마서 십이 장 말씀을 골랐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인의 새로운 생활. 그러므로 형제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자비에 힘입어 여러분에게 권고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 마음에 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바치십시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드려야 하는 합당한 예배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네, 로마서 십이 장의 말씀인데요. 대림 특강을 따로 하지 않아도 성경의 로마서 십이 장 말씀만 갖고도 우리가 묵상하면 우리들의 삶들을 잘 들여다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생명의 말씀으로 선택해 봤습니다. 산수동 본당은 늘 사제생활하는 데 있어서 저를 단단하게 이렇게 해줬던 곳이고 진짜로 바쁘게 살았거든요. 예. 막 와서 갑자기 수녀님도 떠나셔서 안 계셔버리고 그런 상황들이 있었고, 아무튼 새벽에 시작해서 성전 문을 열고 닫고 이렇게 하면서, 아, 양력 보니까 잊어버렸는데 이천삼 년도 칠월 이일 날 제가 서품 받았네요. 네. 그래서 이천사 년 구월부터 이천육 년 일월까지 일 년 한 오 개월 정도 여기 있으면서 떠나고 나니까 산수동 신자분들이 저를 얼마나 많이 견뎌주셨던가 거기에 대한 고마움이 많이 있어요. 그때는 젊은 혈기에 막 그 제 고집대로 막 이렇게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걸 우리 신자분들이 다 견뎌주셨던 것 같더라고요. 어떻게 잘 산가 보자 하는 의미로. 그래서 그 고마움으로 근처 왔다 갔다 하면 성호경 보면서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그래도 계속 사제직을 잘 수행하고 있습니다 라는 그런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았는데 이십 년이 홀딱 갔네요. 그래서 또 어떻게 알았겠어요. 제가 떠나면서 이십 년 후에 여기 와가지고 대림특강을 하면서 여러분들 다시 뵐지. 오늘 주제를 어떻게 선정할까 하다가 본당 신부님이 힌트를 줬어요. 신자분들 영성생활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 하면 되지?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아, 그래서 주제는 영성으로 일단 잡으면 되겠다. 영성에 대한 의미들 마음속에 담아두는 시간 됐으면 좋겠고, 그 영성생활을 잘 함양하기 위해서 특별히 교인은 이 대림 시간에 말씀으로 우리를 아주 잘 성찰하도록 꽂아뒀어요. 그러니까 우리 독서와 복음이 연속 독서가 있고 불연속 독서가 있는데 대림과 사순 시기 때는 불연속적으로 특정한 주제를 갖고 이렇게 아주 중요한 날, 하루하루가 중요한 날이라고 특별하게 뽑아 세운 말씀들을 수록해 놓은 기간이거든요. 대림 사 주간의 기간이 특별히. 그래서 그 말씀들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잠깐 좀 보고, 다 볼 수가 없으니까 그 중에 중요한 포인트만 좀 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실질적으로 사제생활 한 이십 년 동안 하면서 신자분들과 이렇게 서로 희노애락을 같이 느끼다 보니 지금 여기에 안 계신 분들, 공동체에서 지금 벗어나 있는 분들, 그분들이 뭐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과 같이 이 자리에 앉아 계시지 못하는가, 그분들에게 좀 어떤 얘기를 좀 건네서 지금 이곳으로 같이 와서 함께 행복한 하나님의 공동체 이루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우리가 좀 준비할 수 있는 이야기들 그런 걸로 좀 정리를 좀 해봤어요.
오늘 대림특강에 참여한 신자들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산수동 성당의 김필중 이사야입니다.
네, 오늘 특강 어떠셨나요?
오늘 대림 시기를 맞이해서 좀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림 시기를 어떻게 보내야 될지 다시 한번 되새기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거나 인상적인 내용이 있다면요?
기다림 <laughs> 그런 내용이었는데요. 그리고 또 회개, 그리고 잃어버렸던 양을 어떻게 되찾아서 올 것인지, 그래서 지금 현재 오늘 같이 못했던 사람 또는 비신자들, 그리고 그런 분들을 어떻게 하면 다시 되찾아올 것인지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뜻깊었습니다.
남은 대림시기 어떻게 지낼 건가요?
예, 이 주 반 정도 남았는데요. 그래서 좀 더 많은 기도와 묵상, 그리고 이제 공동체 안에서 봉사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곧 오실 아기 예수님께 내가 드리고 싶은 선물이 있다면요?
하느님께 더 다가가려고 하는 그런 마음과 그다음에 기도, 그리고 하느님의 뜻을 따르려는 그런 실천, 남은 시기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셔서 일단은 이 땅의 좀 평화와 그리고 어려운 이웃들을 많이 하루속히 좀 기쁘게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산수동본당 청금일 대리사입니다.
네, 오늘 특강 어떠셨나요?
저한테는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그동안에 미움과 사랑이라는 그 한계를 제가 또 한 번 다시 느끼고 다시 사랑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굳게 가졌습니다.
네, 가장 기억에 남거나 인상적인 내용이 있다면요?
남을 위로할 때 어떤 처지에 놓여 있을 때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내 옆에 있어줄게 라는 그 말씀이 너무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저는 이제 앞으로 조금 더 특히 가까이 있는 사람들한테 더 사랑을 베풀고 싶고 또 저 자신을 위해서도 더 사랑하고 싶습니다. 저의 십자가를 그동안에 굉장히 무겁게 생각을 했는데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좀 더 가볍게 내려놓을까 합니다.
오실 예수님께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어떤 시간을 소중히 보내지만은 거기에 소중히 보낼 수 있는 것은 건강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도록 건강 주십시오.
광주가톨릭대학교 학부 사 년 신영빈 마리아 테레시오 신학생입니다.
네, 가장 기억에 남거나 인상적인 내용이 있었나요?
대림이 단순히 예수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기도의 순간만이 아니라 우리 삶의 실천으로까지 나아가야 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의 복음이 우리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퍼져나가야 하는 실천적인 측면이 있다는 점에서 저에게는 마음에 와닿고 또 유익했습니다.
네, 남은 대림시기 어떻게 지낼 건가요?
신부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아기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모실 수 있도록 교회 밖에서 추위에 떨고 있는 사람들에게까지 우리의 신앙 그리고 예수님을 향한 사랑이 뻗쳐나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자선과 회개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네, 곧 오실 아기 예수님께 내가 드리고 싶은 선물이 있나요?
세상에 가장 춥고 가난하게 살아가고 있는 이웃들에게 제 몸과 시간을 가장 나누어 주고 싶습니다. 예수님 어서 오소서.
오늘 대림 특강은 대림의 의미를 되새기며 남은 대림 시기도 기도와 기다림 속에서 주님을 맞이할 마음을 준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산수동 본당에서 전해드렸습니다.